하나님과 계속 같이 함께했던 시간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새롭게 하나님께 더 도전하고 하나님과 더 함께하는 시간들을 정말 억지로라도 더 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 시간들을 허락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그런 대회인 것 같아요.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주 내 갈 길 아시니 할렐루야. 모든 근심 사라져.
나이가 많고 엄마이고 상황이 여러 가지로 가, 가정적으로 신앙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를 통하여서 어, 많은 분들이 더 꿈을 꾸시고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꼭 말씀을 정말 꼭 드리고 싶었어요. 정은주의 마지막 무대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물결 속으로 빠져보시죠.
네, 저는 작고 작은 사람 정은주입니다. 아, 오늘 제가 준비한 찬양은요, 영광의 왕, King of Glory라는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의, 저에게 하나님의 첫사랑을 회복하게 하셨는데요. 저에겐 정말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에게 하신 말씀은 어, 은주야, 너에게 예배를 받고 싶다라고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힘들 때마다 어, 들으며 회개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열방의 왕이신 주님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었으면 하고 소망합니다. 어, 모든 이들이 함께 찬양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열방이 하나님을 경배하리. 모든 이 왕 되신 주 고백하리. 함께 찬양해 지금부터 영광의 왕 오소서. 주님 임재하소서.
하소서, 우릴 채워주소서. 열방이 하나님을 경배하리. 모든 이 왕 되신 주 고백하리. 함께 찬양해 지금부터 승리의 찬양 드리리라. 영광 영광의 왕 오소서, 주님 임재하소서, 우릴 채워주소서. 영광의 왕 왕 오소서, 주님 임재하소서, 우릴 채워주소서. 찬양해 할렐루야, 주님 곧 오시네. 주 임재 안에 춤추네. 주님 볼 때까지 Sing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주님 곧 오시네. Yeah. 주 임재 안에 춤추네. 주님 볼 때까지 Sing, sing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곧 오시네. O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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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주님 임재하소서, 우릴 채워주소서. 영광의 왕, 영광의 왕 오소서, 주님 임재하소서, 임재하소서, 채워주소서. 영광의 왕 오소서, 주님 임재하소서, 우릴 채워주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정은주 참가자의 King of Glory. 아니, 은주 씨, 오늘 지원군을 세 명이나 데리고 나왔어요. 결승이라 좀 불안했나요? 네.
어, 사실은 콰이어가 필요한 곡인데, 네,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사실 사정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힘들었는데, 이제 저 친구들이 사실 저의 어떤 동역자들인데, 정말 사역을 하고 있는 친구들인데, 제가 이제 대구에서 서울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서울에 있는 이제 친구들한테 정말 오랜만에 전화해서 한 사, 오 년 만에 전화를 사실 해서 미안한데, 제가 하겠, 하, 좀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사실은 바로 오케이를 해서 그 자리에 제가 좀 주저앉아서 많이 울었었는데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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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그 과정이.
너무 고맙죠.
네, 저, 저는 너무 저 친구들 덕분에 오늘 정말 여한이 없을 정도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덕분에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하덕규 심사위원님 어떻게 들으셨나요?
어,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아, 너무 마음속으로 감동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찬양의 본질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하신 일들을 칭송해드리는 일인데, 그때 우리는 우리가 우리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그분을 높여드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때 가장 우리다운 모습이 어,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음.
결코 우리는 우리를 보이려는 게 아니죠.
네.
그래서 주님을 높여드리는 데 있어서 오늘 그 마음이 너무나 느껴졌고요. 그 멋진 목소리에 정말 탄탄한 기본기로 어, 노래하고 계셨어요. 앞으로 참 기대가 되는 게요. 이 무대를 계기로 해서 아, 그동안 재즈 보컬리스트로 활동하셨는데 이젠 본격적인 찬양 사역자로 나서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정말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만을 높이는 K-가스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CTS K-가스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Thank you.